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십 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이쁜 빛나 인사드립니다. 너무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운데 예쁜 만큼 맛도 최고인 계란말이를 했습니다. 팬에 하지 않고 그릇에 담아 초보 주부나 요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계란말이 하기 정말 힘들죠. 초보 주부도 할 수 있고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아주 예쁘고 맛도 최고인 계란말이 한 과정을 우리 빛나와 함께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냉장고에 있는 채소들을 다 꺼내와 봤습니다. 브로콜리, 파프리카, 청양고추입니다. 양파, 당근, 그리고 플레인 요플레 하나와 계란 세 개를 가지고 아주 아주 맛있는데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계란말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먼저 채소들을 정리해 볼게요. 양파부터 잘게 썰게요. 그릇에 담아 놓을게요. 잘게 썰어 줄게요. 껍질은 벗기지 않았습니다. 그릇에 담아요. 파프리카를 또 잘게 썰어 줄게요. 파프리카는 이렇게 좀 굵직굵직하게 썰어도 됩니다. 이것도 한쪽에 담고요. 브로콜리를 먹어보니까 이 꽃송이보다 줄기 부분이 더 단맛이 나고 맛있더라고요. 줄기 부분을 굳이 뭐 껍질을 벗겨낼 필요도 없어요. 줄기 부분도 얇게 썰어주세요. 꽃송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썰어주면 되죠. 여기도 줄기 부분은 조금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썰어주세요. 그릇에 담아주세요. 청양고추도 사 등분을 해서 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먹으면 우리 몸속 장기들이 건강해지고 장기들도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 예뻐지지 않을까요? 시작해볼게요. 계란 세 개를 그릇에 담았고요. 플레인 요플레 하나를 넣을 겁니다. 그러면 아주 계란말이가 맛있고요. 왠지 좀 카스테라를 먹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죽염 반 티스푼 넣어주세요. 거품기로 풀어줄 겁니다. 집에 이게 없으시면 손 거품기 있죠? 그걸로 하셔도 되고요. 요플레와 계란이 잘 풀려야 부드럽고 아주 맛있습니다. 머랭처럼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돌리다 보면 거품이 살짝 올라올 정도로 이렇게 섞어주면 계란 요리가 훨씬 부드럽고 순두부처럼 카스테라처럼 맛있습니다.
색이 너무너무 이쁘고 어, 위에 거품이 살짝 올라왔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는 용기에 들기름을 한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키친타올을 가지고 그릇에 이렇게 묻혀주세요. 계란물을 바닥에 깔릴 정도만 부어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는 약간 매콤한 맛을 내줘야 하니까 조금 넣고요. 매운맛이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살짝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브로콜리를 먼저, 이걸 다 넣을 건 아닙니다. 한 스푼을 푹 떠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한 스푼, 네 스푼 넣어줬습니다. 당근도 두 스푼 넣어줬고요. 양파도, 양파는 좀 많이 넣어줘도 좋습니다. 한 네 스푼 정도 넣었어요. 꼭 똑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브로콜리가 좀 크게 잘라진 것도 있어요. 이렇게 당근도 들어가기는 하지만 일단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뚜껑을 덮어 전자레인지에서 사 분 익혀줄게요. 사 분간 익혔습니다. 밑에까지 다 익은 건 아닙니다. 이렇게 사 분 한 이유는 파프리카는 약간 덜 익어야 맛이 있고 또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다고요. 그래서 색감을 예쁘게 내기 위해서 파프리카를 여기다가 이렇게 빨갛게 꽂아줄게요. 저희 남편은 정말 초딩 입맛이라서 야채를 안 먹었는데 제가 매일 이렇게 하는 요리를 먹으면서 요즘은 야채를 아주 잘 먹습니다. 조금 매콤해야 좋아 그러신 분은 청양고추도 위에다 살짝 이렇게 넣어주세요. 파프리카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살짝 익혀서 먹는 것도 또 아삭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뚜껑 덮어 전자레인지에 데워줄게요. 부풀어 올랐죠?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해도 먹고 싶어지는 계란찜이지만 저는 물이 들어가지 않고 야채를 가운데에 넣기 때문에 계란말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부풀어 올랐잖아요. 그것은 계란을 거품기로 저어서 위에 거품이 생길 때까지 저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더 아주 부드럽고 카스테라도 같고 순두부도 같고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릇에 옮겨서 썰어 볼게요. 여기에 담아 볼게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제가 했지만 계란 말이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너무 예뻐서 먹기가 좀 아까운데요. <laughs> 하나만 꺼내서 먹어볼게요. 좀 우아하게 썰어서 먹어볼게요. 먹을 때 들기름을 위에 살짝 뿌리니까 훨씬 맛있었어요. 음.
파프리카가 아삭아삭하니 정말 너무너무 맛있고요. 야채가 없는 부분 요 밑에 있죠. 요 부분은 꼭 카스테라를 먹는 기분입니다. <laughs> 빛나. 제가 어저께는 이거 이만큼을 해서 <laughs> 반만 먹어야지 그래 놓고는 맛있어갖고 한 번에 다 먹었어요. <laughs> 그리고 아까 채소 썰어 놓고 남은 건 어떻게 하냐고요? <laughs> 채소도 썰어서 이렇게 남으면 그릇에 담아서 냉동 보관합니다. 한번 먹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분류를 해주고요. 꺼내서 바로 이게 떨어지지 않으니까 제가 항상 가르쳐 드리는데 이렇게 해놓고 흐르는 물을 조금 뿌려주면은 떨어져요. 그러면 녹기 전에 계란을 아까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거 하나를 떼서 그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그리고 야채를 조금 더 넣고 싶다 그러면 어 이렇게 얼은 것은 이렇게 이렇게 부시면 또 잘 부서져요. 이렇게 해서 조금 추가해서 넣고 해도 됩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채소를 썰어서 하면 더 예쁘고 좋겠지만 우리가 채소를 사서 버리는 게 너무너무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채소도 꼭 이렇게 냉동 보관해 놓고, 그렇기 때문에 계란찜이나 계란말이를 아주 잘 해먹습니다. 아, 이렇게 계란말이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하는 게 훨씬 편하고 요플레 하나 넣으면 맛도 훨씬 좋습니다. 저는 계란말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계란말이 하셔서 남편한테도 가르쳐 주세요. 저희 세대는 남자들이 요리를 한다거나 부엌에 들어가는 일을 하지 않았잖아요. 이제는 세월이 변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변해요. 남편을 자꾸 칭찬하고 그리고 어, 이런 요리를 해달라고도 말을 하세요. 그리고 남자들은 말을 안 하면 모르더라고요. 저희 남편도 전혀 부엌에 들어가고 그런 거 하지 않았는데 제가 한갑 넘으면서부터는 이렇게 요리도 같이 하고 집안일도 분담해 하자고 해가지고 정말 세탁기도 돌리지 못하던 사람이 요리는 못해요. 빨래도 손수해서 널고 개서 옷장에 넣는 것까지, 그리고 설거지도 밥 먹고 나면 벌떡 일어나서 자기가 막 해요. 제가 하려고 하면 하지마 하지마 설거지는 내 거야 하면서 정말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는 꼭 칭찬을 해주세요. 아우, 당신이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너무 편해. <laughs> 그리고 가끔씩 오, 당신 정말 이제는 일 등 남편이야. 내가 어디 가서도 자기 자랑 많이 한다? <laughs> 이렇게 해요. 그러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칭찬하면 더 잘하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살면서 터득해온 지혜인데 혼자서 우리 여자들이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는 대부분 두 분이서 사시잖아요. 서로 일도 분담하고 남편분이 요리도 해서 아내분을 위해서 같이 해서 상을 차려서 먹는다면 정말 사랑받는 남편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줬을 때 아주 아낌없는 칭찬을 해주면 또 남편한테 사랑받는 아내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 사는 백 세 동안 사이좋게 지내려면 저는 가장 이 세상에서 좋은 친구가 남편과 아내라고 생각합니다. 아내는 남편이, 남편은 아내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나요? 먼저 내가 남편을 칭찬해 보세요. 그럼 남편이 변합니다. 계란 요리 하나 하면서 별 얘기를 다 하죠. 빛나가 저렇게 오랫동안 저 요리할 때 있으면 조금 짜증도 나고 약이 오르는지 엄마 쳐다보고 있어 해도 저렇게 쪼그리고 있어요. 그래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 우리 빛나가 있어서 웃고 우리 빛나가 있어서 제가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우리 빛나와 함께 또 찾아뵐게요.